업무 자동화, 업무 자동화 그러는데 이게 대단해 보이잖아요. 제가 ChatGPT 가지고도 할 수 있고 제미나이 가지고도 할 수 있어요. 이거는 제미나이 가지고 한 거예요. 매일 아침 구글에 들어가서 새로운 뉴스를 찾고 그거에 대해 세 개씩 나한테 요약해서 브리핑을 해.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러면 일곱 시 한 번, 오후 한 시 한 번, 다섯 시에 나한테 쫙쫙 보내줍니다. 그게 자동화라는 거예요. 근데 그 보낼 때 뉴스는 어떻게 정리해서 보내? 다 써주면 돼요. 이만큼 써주면 돼. 지침이라 그러는데 그거는 제미나이 안에도 있고 ChatGPT 안에도 있어요. 그래서 어떤 걸 쓰든 그렇게 하는 거를 자동화라고 그러고요. 내가 하던 일을 그대로 시키면 돼. 여기 업무 규칙들 정해주잖아요. 아침 아홉 시에 주제를 정해서 무슨 무슨 뉴스인데 뭐 내용은 이백 자로 써. 그리고 마지막에 뭐 링크 어디서 가져왔는지 링크 딱 저-, 적어줘. 여기까지 다 해주면 자동으로 그렇게 해줘요. 자동적으로 매일 그 시간에. 네, 그, 그렇게 만들어 본 거예요, 지금. 챗지피티하고 제, 제, 제미나이하고 다 하나씩 했네. 네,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이제 우리가 실제로 이제 전문 업무를 하는 거. 지난 시간에 제가 한번 사업계획 쓰는 거 보여드렸는데 전문 업무를 하더라도 그냥 ChatGPT 하나 가지고 하는 거예요. 우리가 뭐 대단히 그 프로그램이 어디 숨겨져 있는 거 뭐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ChatGPT 안에다가 이 양식을 다 넣어주고, 그러니까 이제 레퍼런스라고 그러요. 아까 두 번째 제가 목표를 정하고 저기 사례를 주는 것처럼 그냥 자료를 넣어주는데, 최근에 그 노트북 엘엠은 오백 권까지 넣을 수 있어요, 책을. 예를 들면 우리 회사에 맨날 그 레포트가 있어, 뭐 업무 보고서가. 그러면 그거를 한 오백 개까지 한 번에 넣어버려요. 넣어주면 얘가 그 공부를 다 합니다. 어떤 형태로 쓰고 있는지, 누가 썼는지, 뭐 그거를 갖다가 엑셀로 야, 그 누가 썼는지, 뭐 무슨 내용 썼는지 정리해. 그러면 그것도 정리해주고, 컨셉만 딱 잡아주면 거기에 맞춰주기도 하고, 이런 걸 다 업무 자동화라 그러는데, 이제는 이제 인공지능이 다 해요. 자동으로 그냥 쫙쫙 정리해줘요. 그거를 강의하느라고 이런 걸 해보거든요. 유튜브에 나오면 바로 해봐요. 그대로 따라서. 했더니 아주 잘 나와요. 보고서가 착착 나옵니다. 자, 배우고 싶은 거 있다 그러면 마지막 시간에 다음 주에 이거 해줘요. 그러면 <laughs> 제가 조금씩 해드릴게요. 네.